당신이 찾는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예요. 오늘은 헬로카봇 신제품 라란자 많이 파는곳 사건이 사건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사건 현장으로 고고! 사실 헬로카봇 그 라란자가 새로 나왔는데 그 라란자가 많이 파는 곳이 있다고 해서 지금 왔어요. 큐브랑 쿵 시리즈랑 그런 게 있고요. 어, 아, 여기 차차 있는 가위바위보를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천구백오십 원에 파네요. 어, 다른 제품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펜타스맥스 여기 있고요. 킹가이더, 얼마 전에 나왔던 킹가이더도 많이 있고, 유니크루저도 황금특공대도 있네요. 스톰엑스 다른 것도 많이 있고, 삼바 시리즈도 많이 있고, 이거네요. 라란자 오만 칠천구백 원. 라란자 어디에 쓸지 모르는 사천 성격의 카봇. 옛날 용자 썬더바이킹을 똑같이 닮은 헬로카봇 신제품 라란자예요. 썬더, 썬더바이킹 나온 지 삼십 년 만에 아주 더 촌스러운 모습으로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이런 촌스러운 모습으로 나온 라란자는 어디 가면 살 수 있을까요? 바로 이마트 분당점이에요. 필요한 사람 이곳에 와보시고요. 자, 다음에는 어떤 사건이 기다릴지 다음 사건장으로 고고!